기울어지면 이렇게 빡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맞아, 맞아.
아니 근데 지선 씨,
다른 옷도 이거 쓸 수가 없고.
예.
이것도 아이디어 아이디어네요.
아, 이것도 아이디어긴 한데, 근데 나중에는 요것도,
예.
못 쓰잖아.
예. 요거 다른 옷 걸려면 또 이건 일일이 또 다
예.
맞아. 또 펴야 돼.
펴줘야 돼요. 다른 옷 걸려면.
아이, 불편해.
이거 또 펴줘야 돼.
불편해.
어, 그런 단점이 좀
그 민소매 입지 마요, 누나
예.
있었어요.
이제 사십 대.
주부인데 좀 많이 차이가 나네요. 한 번에 이렇게 개발을 하시고, 한 번에 그냥 구겨버리고.
아, 예.
그리고 또 보기도 좋고요. 그러면 이제
예.
어.
고무장갑으로 또 다른 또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네, 이거는 뭐
어.
어머, 어머,
머리끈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에?
머리끈으로 고무장갑이.
있고요.
제가 그럼
네.
어, 머리끈 필요해요.
머리끈으로 한번 해볼게요.
맞아, 맞아. 여자분들 저, 저 고무줄 되게 많이 빌려달라고 그래.
어, 저도 하나만 쓸게요. 머리끈.
와, 좋다!
와.
와, 좋다!
써보세요, 두 분 다.
와, 진짜 이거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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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정말 좋다.
어머.
어머, 쫀쫀해요.
딱 좋아, 딱 좋아.
네.
어머, 쫀쫀해요.
어, 딱 좋아. 어머, 어머, 너무 좋아.
어머, 쫀쫀해요. 또 고무장갑에 이 손가락 부분을 이용을 해서 또 몇 가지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우리가 보통 집에서 뭐 맥주나 아니면 청량음료 같은 거 먹고 나면은 병뚜껑을 따고 나면은 예, 김이 새죠.
자, 한번 따드릴게요.
네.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먹으면, 이거 먹고 나서 어느 정도 남았을 때는
예, 예.
네.
그렇죠.
이거 어떻게 버리기도 아깝고.
병은 아까워요.
어, 그냥 이런 거는 그냥 버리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네, 김이 새는데 그럴 때는요, 어, 이렇게 채우신 다음에 고무장갑의 손가락
네. 설마, 설마, 설마.
어머!
부분을 쭉 끼워 넣으면은
이렇게?
안 세요? 그럼
예.
간단하게 김 새는 것을 막을 수가
김 안 새?
와.
있겠죠.
아.
어?
이야.
와, 이거 뭐 용도가 다양합니다.
자, 오늘 특별한 아이디어 살림법을 보여주신 초스피드 살림여왕 정희연 씨에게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자, 이분 순서 말이죠.
네.
매주 실력 있는 예비스타를 배출하고 있는 예비스타 양성소입니다.
그렇습니다. 전국 팔도에 꼭꼭 숨어있는 재주꾼을 쏙쏙 발굴하는 코너죠.
스타킹 스타 육성 프로젝트 키워 주세요.
무대가 키워드립니다.
자, 지난주에 하늘을 나는 비행 소년, 소녀들이 이곳 스튜디오 이 꼭대기까지 그야말로 헤집고 다녔는데요.
네. 아, 맞습니다. 스턴트 치어리딩 팀 임팩트의 이승 도전 무대가 오늘 펼쳐집니다.
좋습니다. 이현성에 도전하는 팀 임팩트를 큰 박수로 말씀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어서 오세요. 와, 깜짝 놀랐어.
와.
와, 역시, 역시 일 승을 차지한 팀답게 엄청난 오프닝.
아니. 아, 시작부터 너무 놀랐어요.
예.
아, 스타트가 일단 기대 이상이었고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아까 막 여기 두 분이 막 집어 던지는 거 봤죠? 막 왔다 갔다.
예. 어, 진짜 날아다녔어요. 사실은 그 치어리딩에 속해 있는 우리나라 국내 선수 등록으로 되어 있는 분들이 거의 뭐 백 분밖에 안 됩니다. 아. 예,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세계 선수권에서 금메달을 딴 주역들입니다. 다시 한번 중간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요. 지난주에 비해서 어딘가 모르게 이제 일 승을 한 우승 주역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저 자신감이 붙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방송 후에 대회를 참가했었는데 그 문화부 장관상도 탔어요, 임팩트가.
아, 자, 오늘 어떻습니까?
이제.
오늘 이현석 자신 있습니까?
네, 저번 주에는 저희가 일 승 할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하고 왔는데 영광스럽게도 저희 팀에게 일 승의 기회를 주셔서 저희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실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지난주에 첫 번째 도전할 때 정말 일 승 하리라고 생각도 안 했어요?